배틀 로얄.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당장 이동해.
어디 가요?
필요한 사람 가져가.
음,
현상금 목표 확인. 교전을 허가한다. 작전 지역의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끝났어?
아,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
내가 죽이려고 그랬는데.
아쉽네.
야, 어디 있었냐, 상금?
몰라.
밑에.
보지도 못했는데.
이쪽에 있었을걸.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저 요석이 있는데. 요새가 없네. 야, 우리 블루 잡으자. 빠른 무장.
우리 그냥 무장 안 부르고 그냥 기본총으로 싸울까?
뭐야?
무장 부르면 맨날 죽잖아.
아니야. 무장은 불러야지.
모을게요, 상점으로.
야, 이쪽에 뿌릴 거야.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다 줄까?
아, 또 맞았어. 아, 나.
하나 쓰러지고.
야, 나 좀 살려봐. 야. 와, 나 진짜 먹는 순간 죽었네. 아, 나.
하나 쓰러졌네. 살려나 보다.
내가 말했잖아.
아, 여기, 여기 앞에, 앞에. 개피야.
아, 진짜.
어.
하나 더 있을 건데.
팀 전멸.
아, 팀전멸?
뭐 좀 먹고.
아군이 굴라그에 있다.
아, 살리고 계시구나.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왜 안 울리나 했네.
아, 나 죽으면 살려줘. <laughs> 아, 나.
놀래라.
근데 왜 쟤네 팀 전멸이야? 하나였어?
아, 내가 하나 잡았어.
세 명이야, 세 명.
깜짝이야. 여기 가빠 있어요.
아, 뭐. 무장만 먹어?
갑바 없어? 갑바 사줘?
내가 말했잖아. 무장만 먹으면 죽는다고.
여기 돈 여기 있어요.
가스 접근 중이다.
나 살려야 돼. 나 죽으면.
돈.
형, 그 코만도 빼니까 훨씬 좋은데? 아, 형 못 잡았어? <laughs> 설마? 아, 아니지?
돈 좀 주세요, 형님 살리게. 아, 굴라그시구나.
아군이 작전 지역에 합류한다.
아,
이기셨고. 까빠 없으신 분 있으세요?
난 있어.
나,
나 있어.
오시면은 사놓을까요? 저기 장갑판 상점 앞에 사놓을게요, 형님.
드론. 누구야? 우리야? 까미 알라뽕 있냐?
여기 두 발이요.
있지야. Help me.
왜?
Help me 아니. 믿지 마요. 조커야.
야, 탄 좀 줘봐.
조커야!
비즈야, 나 탄.
에,
아, 나.
나 지금 정찰하고 있다고.
5탄 드릴까요? 5탄? 그거 AR탄 드릴게요. 있어요.
어.
저 AR탄 안 쓰니까. 이게.
Thank you. 야, 이거 뭐, 남았어.
뭐가 남아? 나 줘.
아,
찍어봐.
까미가 다시 갖고 왔어. 여기도 있네.
상금 먹으러 갈게요.
아,
좀 멀다.
그봐, 우리 무기를 뽑으면 죽는댔잖아.
내가 죽었어.
오늘의 이게 징크스야지, 우리. 무기를 뽑으면 죽는다. 알라봉 왜 있지, 나? 먹은 적이 없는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뽕 달라고!
와, 형이 어디 있는데?
현상금 목표 식별 완료. 제거하라.
얘 갖고 있잖아.
뒤쪽에. 뒤에 있어요. 뒤에 찍혔다. 뒤로 다시 빠꾸.
내 뽕 6개.
형 어디 있어?
내 뽕 6개 줘.
위에. 다시 빠꾸.
아, 못 올라.
저거 잡자고?
네. 걔네 아까 살아온 애들 같은데?
왜 핑이 왜 이래 갑자기.
그래, 가자.
앞에 있다. 어씨, 잘못 섰다. 아씨. 저쪽으로 건너갔었어요.
이쪽으로 간다.
쟤네 불렸다, 무장.
빨리 가시죠.
무장, 무장 불렀네.
사러 왔던 애들이 아닌데?
이번 건 신경 쓰지 마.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나 걸린다.
나도 걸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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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왼쪽에도 있어, 왼쪽에도.
아, 나 엄청 맞췄는데.
왼쪽에도.
좋아. 아, 아나.
수류탄
집 하나.
앞에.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씨. 위스가 나까지 죽였어.
아니, 얘네는 왜 같이 안 있어? 아, 나 오늘 왜 게임 이러지?
아군이 굴라그에 있다. 이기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잡았어? 들어온 거?
네, 잡았어요.
야, 그 앞에, 까미 앞에 집에 있고 옆에 집에 있었다.
옆에 집은 좀 개피고.
아군이 굴라그에서 졌다. 아쉽지만 기지로 귀환했군.
하루 종일 굴라이지네. 아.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두 마리, 한 명 기절이었는데 잡으셨어요?
어, 걔 잡은 거야.
팀전멸이에요?
아니야.
자기장 와, 자기장.
소리 난다.
창문 소리.
어.
뛰네.
무기상 발견. 무기 챙겨.
오케이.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야, 너 죽겠는데?
아이고, 자기장 겁나 빠른데? 아,
다 죽었는데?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 좀 먼데?
안 돼.
형님 돈 있으셨어요?
아씨. 어.
굴라그에 왔군. 이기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다. 전투 시작이다.
쟤 돈 많았어.
네. 다시 순서대로요.
적을 도발하거나 돌을 던져 맞추면 놈들의 주의를 흐트러뜨릴 수 있다.
아, 순서리 누가 나야? 조커지.
아직 굴라그에 계셔서요. 여기 무장 안 드신 거예요?
이제 시작하지.
차, 차 여기
다음 차례다. 준비해.
하요?
섰는데?
어디요?
하나 쓰러짐.
승리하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 하지만 지면 끝이야. 제군 본때를 보여줘라. 제대로 처리해.
네, 차 빠졌어요.
잘했다.
씨.
곧 전장으로 돌아간다.
거기 없지?
예, 빠졌어요, 뒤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능선, 능선, 능선. 이씨.
가스 접근 중.
여기.
가스 온다. 아, 가야 돼.
아, 총알이 없는데, 아, 나. 여기, 소리, 상자 소리 난다. 아, 총알 나와라, 안쪽.
가야 돼, 가야 돼.
아,
차 타고 갔잖아, 얘네. 차 없어.
앞에 차 안 보여요.
멀리 가나?
옆으로.
이쪽으로 간다.
옆으로 가면 늦어. 안 돼.
아, 뭐야.
저기 달리셔야 돼요.
옆으로 가면 늦어. 그냥 직진 달려야 돼.
아니, 자기장이 빠르진 않아, 지금. 이 앞에 뛰었는데.
이 쟤네가 한번 탄 차는 안 보이나요, 이제?
응.
아, 보이지? 차 타면.
차에 그거 돼 있죠. 움직이는 거.
어,
아, 내렸으면 이제 안 보이지. 그거 패치했잖아.
어떤 거?
한번 탔다 내리면 옛날에 거의 타 있는 걸로 계속 보였는데 이제 그거 패치했잖아. 안 보이게.
내리면 안 보여.
어, 그러니까 내리면 안 봐.
원래 예전엔 안 보여야 되는데, 그 보고,
쟤네가 한번 사용했던 차들이 서 있어도 요런 식으로 차가 뜨냐는 말인 거예요.
어,
운전할 사람 없나?
안 떠.
안 떠요?
어.
그러니까 이거 잘못하면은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모르고 갈 수 있어요. 경찰서에 총알 파밍하러 가실래요?
경찰서?
네.
거기 적 있을 수 있다?
근데 몸빵으로 갈게.
여기 가서 그것도 먹게.
필요한 사람 있나?
전 저희 가서 저 먹고 올게요.
여기 안 털렸네.
현상금 목표를 섬멸해야 한다.
여기 있어요.
가자.
아씨. 나가는 문이 없어.
아빠 살까? 아빠 없잖아.
뭐 필요하세요?
돈 좀.
야, 돈 떨어져.
앞에 상자 안 털렸다, 저기.
이쪽으로.
야, 그거 있더라. 가방 있잖아.
네.
8개 먹는 가방.
네.
그거 먹은 사람이 장갑을 한 번에 다 떨구면 장갑 없는 사람이 먹으면 8개가 돼.
방탄복이다.
가스 접근 중.
갖고 있는 사람 8개가 아니어도요?
안전지역을 재확인한다.
어. 가방이 없는 사람이 그걸 한 번에 먹으면 8개가 된다고.
아, 나 군수품 살 거. 잘못 샀다. 미인 샀네. 아.
어디로 가야 하나.
여기 경찰서 있자.
이동한다.
자기장이 멈췄나?
아니야, 오고 있어. 아닌가?
멈췄잖아.
타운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쪽으로 간다.
가스가 접근 중이다.
아직도 2분이네. 3분이네. 3분짜리 자기장이네.
면제탑에 없고. 스프레이 어떻게 써요?
T.
아하.
계약 실패. 시간을 초과했다.
옆에 요거 먹고 싶다.
필요한 사람 있나?
와, 여기 봐.
필요한 사람 있나? 필요한 사람 있나? 필요한 사람 있나?
하나도 안 먹었단 말이야, 여기?
적 취소한다. 필요한 사람 있나? 필요한 사람 있나? 마지막 건 취소다.
이 수통 좀 몇 발 쏴볼게요. 저기 유리창에서 쬐고 있으면 죽어버리니까.
돈가방이 있네.
피자야, 너 일로 와야 돼.
어?
아, 자기장 저쪽으로 뛰면 엄청 빡세겠다, 이쪽이나.
이동한다. 방금 건 무시해. 가자. 방금 건 무시해.
저 위로 뛸 것 같은데 자기장.
운전병이 없다.
차 멈췄다?
예.
Airport 쪽으로 멈출 것 같네. 사람들 airport로 온 거 보니까.
위쪽으로 떨어진다는 거야. 애들 다 절로 모이면 그거지 뭐. 깃발했을 텐데 뭐. 애들 안 그래?
그러니까 이쪽 모이는 거 보니까
저기 댐 위로만 안 잡혔으면 좋겠다.
가스다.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어허.
이동할까요? 빠르게?
차 타고 일로 질러?
안전수가 필요해. 들어간다.
아, 아니요. 그냥 천천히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기장 따라가. 그냥.
차 타고 가면 항상 어그로 끌려가지고 그냥 녹아버리더라고.
아직 자기장 안 움직이는데?
가자.
필요하면 가져가라.
타운에 한 팀 있었어요. 아까 저희 현상금 이었던 애들.
가스가 접근 중이다.
서둘러. 안전지대로 간다.
현상금 목표를 섬멸해야 한다.
참 멀리도 잡힌다. 아, 여기 지하에 있겠는데? 주차장에?
이쪽으로.
있네.
핑, 아, 노랑핑의 적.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여기도 있을 거고.
여기로 이동한다.
주차장인가 이거? 2층 주차장 쪽 같은데? 어떻게 주차장 한번 올라가 볼까요?
간다고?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아, 여기 갈까요?
가자.
아, 뭐야?
가 있을걸?
와, 저 머리 맞았어. 와, 옷 쐈대.
저 어디 가서 살려야 돼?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이쪽 뒷바퀴 쪽에 바짝 붙어서 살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함께 간다.
그쪽에서 맞은 것 같은데.
저 풀 속에 있나 보다, 풀 속.
여기 있네.
저 산에 올라가 있나 보다.
이쪽으로 간다.
이리 가자, 이리.
산.
이동한다.
가자.
맞을 곳이 산밖에 없어.
왼쪽으로 가는 게 낫잖아?
아, 여기도 있네. 여기 앞에.
지하로 내려가, 지하로.
이쪽으로 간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왼쪽으로 가야지?
아, 여기 들어가면 애들 100% 싸우는데?
아니, 이쪽 타고 가자. 그거 하지 말고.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이쪽을 타고 가야 되나?
어디로 갈 건데?
어? 이쪽 가, 이쪽 가야 하는 거 아나?
진입한다.
그러니까 그게 어디야?
뭐가 어디야?
가스가 접근 중이다.
어떻게 뭐.
주황핑?
진입한다.
초록핑?
야, 빨리 와. 앞에 가야 돼, 야.
표시했다. 이동해.
가려면 빨리 가야 돼.
집 빨리 와, 빨리, 빨리. 가스 오잖아.
앞에 비자 적인 줄 알았어. 아, 나.
약간 좌우로 달리세요.
아, 저 옆에서 상점 좀 빨리 와서 갈걸.
여기까지 가면 딱 걸릴 것 같은, 안 걸리네. 씨.
이 대기?
여기 다리 아래 괜찮은 것 같은데?
대기, 대기, 대기.
와, 여기 왜 이렇게 밝아? 하나도 안 보여. 비 때문에. 씨. 원래 이렇게 다들 이러신가? 제 화면 보여드릴까요, 지금?
응, 나도 밝아. 나도 밝아. 엄청 밝아.
나도 밝아.
이쪽으로 간다.
아, 이거 글
가스다. 새 안전 지역으로
뭐, 예.
어떻게 하지?
이동해.
그래도
야, 우리 대기해.
글 쓰는 데가 안 보이네.
여기가 언덕이잖아. 여기 언덕.
표시했다. 이동해. 상위 10명 안으로 진입. 훌륭하군.
뒤쪽만 없으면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자, 세 팀에 9명.
우리 4명이잖아.
네, 4명이면 5명. 3, 2예요. 3, 2.
지네끼리 싸우게 놔둬.
조커 쪽으로 가야 되는데. 조커 총알 날라왔다.
날라온다, 총알.
앞에서 총알 날라왔다.
산에 내려와야지.
찾았다.
주차장.
가스 접근 중.
여기 다리.
다리 밑에.
다리 위에도 하나. 하나 컷. 쓰러짐. 다리 위에.
어허.
어디 있어요, 형님?
아까 밑으로 못 보내줘.
뭐야. 우와, 씨.
뭐 이거 핵 같은데?
실화야?
바로 앞인데 핵 같은데?
와, 총을 이렇게 쏜다고?
핵이다 이거. 바로 앞에 있다.
위에 올라간다, 위에.
아이씨.
와,
아, 이렇게
핵이라니까.
5위 안에 들었다. 다음번에
이거 관련 관자 관련 봐봐.
피해가 상당했지만 곧 복수할 거다.
핵이야.
에이, 머리만 딱 들어가네. 에임이.
아, 아이디를 못 봤다.
아, 뭐야, 끝났어?
그냥 눌러. X 누르면 돼.
X 눌려서 안 되는데?
안 돼? 안 되는데?
X 눌리니까 눌리는데?
어. 와, 어떻게 에임만 들어가냐, 총이?
이거 화면 어떻게 바꾸죠, 이거? 저 이거 지금.